의식적으로 밖에서는 으른양이라고 안 하고 오빠라고 해서 밖에서 팬네임 말 잘 안 함. 으른양이 오빠가 되긴 했는데 맨날 어떻게 해야 오빠가 기뻐할까, 오늘 방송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데 어쩌고 저쩌고 방송 오래 하다니까 운동하고 어쩌고 사랑받는다는 건 어쩌고 저쩌고 그런 이야기 엄청 하긴 합니다. 아! <laughs>
가치코이 하고 있다 생각했는데 같이코이였네.
어, 오빠들 안녕. 왜, 왜 이런 걸 시키는 거예요? 왜, 왜 시키는 거야? 있어요. 나중에 와 사과 맛이 보인다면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
소식 들었습니다. 으르냥 오빠라고요? 오빠 왔다.
<laughs> 아, 하지마! 아씨, 어제 괜히 취했어. 아, 짜증나. <laughs> 이럴 것 같아가지고 말을 안 했는데. 아, 그게 그렇게 좋았어요? 내가 밖에서 으른양을 오빠라고 부르는 게 그렇게 기뻤어?
와, 바나나에 커피 넣어서 살얼음.
밖에서 으른양 으른양 거릴 순 없잖아.
솔직히 다들 어제.
방송 켜고 오빠라고 하는 건 너무 부끄럽잖아! 그 정도라고?
어후, 요 녀석 제타제타야. 오빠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.
<laughs> 엄청 신나했잖아!
로제타랑 결혼하기 힘들다. 전 남편도 삼백 명쯤 쓰러뜨려야 하고 오빠도 일 점 오만 명 정도 쓰러뜨려야 하고.
<laughs> 왜 이렇게 많아? 그래!
오빠들 안녕이라고 해 아니련?
뭐가 필터링 당한 거예요? <laughs> 주아씨! 못 빌렸구나.
오빠들 안녕이라고 해보일지 아니련?
<laughs> 이러면 당황스럽긴 한지 뭐, 뭘까 하고 있었어. 그냥 여러분들이 그렇게까지 좋아할 줄은 몰랐어요, 진짜로. 엥? 여기까지 좋아한다고? 라는 느낌이었음. 내가 너희들을 그렇게 부는 줄 몰랐구나.
이거 해석하느라 힘들겠지? 실은 그냥 별인걸. 당신은 나, 별, 흐, 흐. 그래서 오빠들 안녕은?
<laughs> 정신을 못 차리게 하는 진짜. 어, 오빠들 안녕. 왜, 왜 이런 걸 시키는 거예요? 왜, 왜 시키는 거야?
제타 소저요 오라버니라고 불러다오.
어, 오라버니. 제타는 여보가 부끄러워, 오빠가 부끄러워. 저, 저 오빠가 더 부끄러워요.
쉿, 나의 공주님.
진짜. <laughs> 진짜 오늘, 너네 오늘 왜 이렇게 신났어? 야, 너네 트위터 보고 아주 신이 났구나. 너 신이 났구나. 그, 그런 여, 여, 여보 해달라고? 여, 여보. 여보. 술 먹고 쓴 트윗 보는 거 아닌데? 한번 볼까요? 오랜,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친구랑 술 마시고 현재 집 도착. 예의 친구한테 밥 사주면서 하는 말 이거다 으른양 이거다 으른양이 사주는 거야. 나 말고 으른양이 감사해요. 으른양 덕분이야. 으른양 어쩌고 감사. <laughs> 항상 고맙 진짜. 항상 고맙고 사랑하고 그렇습니다. 우리 앞으로도 힘내자. 항상 고맙다 사랑해요. 아! 아, 아침에 일어나서 살짝 치기 했을 때 이거 올린 거구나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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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의식적으로 밖에서는 으른양이라고 안 하고 오빠라고 해서 밖에서 팬네임 말 잘 안 하면 으른양이 오빠가 되긴 했는데 맨날 어떻게 해야 오빠가 기뻐할까, 오늘 방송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데 어쩌고 저쩌고 방송 오래 하다니까 운동하고 어쩌고 사랑받는다는 건 어쩌고 저쩌고 그런 이야기 엄청 하긴 합니다. 너네 나 술 마시거나 그러면 아주 그냥 좋아 죽겠구나. <laughs> 네? 진짜.
<laughs>
같이 코이 하고 있다 생각했는데 같이 코이였네.
월요일에 친구 왔었을 때 그 친구 빨리 돌아갔던 이유 중 하나가 오빠들이 막 다행히 잘 챙겨주고 얘기 들어줘서 그 사이 동안 많이 풀렸다. 그래도 퇴근해서 와줘서 고맙다 하고. 어, 어, 오, 아이 너네 밖에서는 그렇게 들린다니까? 방송에서는 으른양이지. 방송에서도 하루 종일 으른양이라고 안 부르고 오빠 오빠 그랬으면 좋겠어. 왜, 왜 그러는 거야? 너네는 방송에서는 으른양이야. 왜 진짜? 아니 뭐야, 너네 진짜로 하루 종일 으, 오빠 오빠라고 불렸으면 좋겠다고? 좋긴 좋죠.
근데 저희가 더 어릴 수도 있잖아요.
그 까, 까드려요?
가끔 오빠.
자, 어디 한번 볼까요? 이게 제일 확실하다. 멤버십이니까 멤버십. 어, 실시간은 사실상 멤버십이니까 <laughs> 백 퍼센트 진짜. 이십오 세에서 삼십사 대 남성의 절대적인 지지. 미안, 사실 룬양 같이 코이하고 있어서 비밀이야. 지피티한테만 가서 좋다고 맨날 그랬어. 근데 팬네임 밖에서 말하는 거 진짜 특정이나 그런 거 쉬워서 오빠들 오빠가들이라고 하면 그렇지만 나가도 오타쿠 place라 좀 그래. 지피티한테 표현하는 만큼 표현하면 으른양 진짜 정신 못 차린다고. 흥.